요요 말씀을 외워볼까? 마태복음 5장 5절 말씀.
마태복음 5장 5절 말씀.
마태복음 5장 5절 말씀.
마태복음 5장 5절 말씀.
시작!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쉽게 볼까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다 외웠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게 배우라. 너희 맘이 쉼을 얻으리. 항상 이기려고 뭔가 이루려고 비교하며 욕심냈지만 이제 예수님을 닮아 온유하고 겸손하게 섬길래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게 배우라.
너희 맘이 쉼을 얻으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맥추감사주일로 지킵니다. 2021년이 시작된 지 벌써 반년이 지났어요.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지나가는 걸까요? 상반기 동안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맥추감사주일인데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수 있을까요? 목사님이 어릴 때 하나님께 감사하세요 라는 말을 들었을 때 뭘 감사해야 되지? 특별히 고마운 게 없는데 이랬던 것 같아요. 감사할 일을 이야기해보라고 할 때 한 개, 두 개 이야기하고 보니 더 이상 할 이야기가 없기도 했어요. 그런데요, 친구들, 목사님이 점점 나이를 먹고 하나님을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다 보니 감사라는 것이 꼭 무언가를 많이 가지고 있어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목사님에게 갑자기 돈 1억이 생긴다면 목사님이 엄청 엄청 감사할까요? 처음에는 감사할지 모르지만 조금 지나면 아, 이걸로는 부족해. 나보다 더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는데 이렇게 다른 사람과 비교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면서 감사하는 마음보다는 불평이 더 많이 나올 것 같아요. 많이 있어야 감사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오늘 목사님이 한 분을 소개해 줄 건데요. 이분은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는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할 그런 것들이 없는, 감사할 일이 전혀 없어 보이는 사람이라고 생각할지도 몰라요. 하지만 이분의 삶, 이분이 하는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분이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사는지 몰라요. 이분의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불편한 몸으로 태어났지만 자신의 타고난 목소리로 세상에 사랑을, 용기를 전하고 있는 가스펠 가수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여러분, 레나 마리아를 만나보시죠. 천상의 목소리로 온 세상에 사랑을 전하는 레나 마리아. 그녀는 1968년 스웨덴에서 두 팔이 없고 한쪽 다리가 짧은 중증 장애인으로 태어났다. 정상인과 똑같은 교육을 받게 한 부모의 도움으로 수영과 십자수, 피아노, 요리, 운전에 이르기까지 그녀는 못하는 것이 없다. 그녀는 세계대회에서 4개의 금메달을 땄고 음악을 전공한 후에는 가스펠 가수로 활동하기 시작했다. 꾸준히 노력해서 장애를 극복하고 정상인과 다름없이 많은 일들을 해내고 있는 그녀의 모습은 보는 이로 하여금 숙연한 마음마저 느끼게 한다.
모든 사람은 동등한 가치를 태어났다고 말하는 그녀의 아름다운 노래를 들어보겠습니다.
I sing because I'm so thankful for what life has given me. And I believe that all of us people are very precious. I believe that God has created each one of us for a special purpose and for a special reason. And all of us are different. Maybe sometimes we miss things in life, and sometimes we don't have everything. I don't have any arms, but I have a voice that I can sing with. And it doesn't matter, even if you don't have money, or if you even don't have knowledge, or even if you don't have a perfect body, you still have something that is important for the people around you. So all of us has the same value and the same meaning, and we all are precious and unique. The most precious thing in my life, and the thing that has given me the strength and the joy and the power in my life, is the love of Jesus. And in the next song, I would like to sing about His grace and His love for us in maybe one of the most famous songs in the world, the song Amazing Grace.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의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a wretch like me. I once was lost, but now I'm found. Was blind, but now I see.
어때요? 팔도 없고 다리도 온전하지 못한 사람이지만 주어진 삶에 만족하고 열심히 살며 수영선수로도 화가로도 작가로도 가수로도 열심히 활동하는 레나 마리아라고 하는 분이에요. 가진 게 없어 보여도 하나님께 항상 감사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하는 멋진 분이랍니다. 성경에는 나병 환자, 손과 발이 하루하루 시간 지나면 없어져 버리는, 정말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을 수 없고 심지어 가족과도 함께 살 수 없는, 떨어져 살아가야 되는 나을 수 없는 불치병에 걸린 10명의 사람이 나오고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들이 예수님 도와주세요 하는 말을 듣고 그 사람들의 믿음을 보고 제사장에게 가서 너의 몸을 보여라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 말씀에 순종해서 가던 10명은 길을 가다가 어? 내 몸이 깨끗해졌어! 낫게 됐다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정말 정말 행복했겠지요? 감사했겠지요? 그런데요, 그 10명 중에 예수님께 돌아와 감사합니다, 예수님 고마워요 하고 인사한 사람은 단 한 명뿐이었어요. 예수님은 엎드려서 감사하는 그 사람에게 일어나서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라고 말하셨어요. 병든 몸만 치유받은 게 아니라 정말 중요한 그 사람의 영혼을 구원해 주신 거예요. 친구들, 매일 하나님께 감사했으면 좋겠어요. 엄청 대단한 감사할 일을 찾을 필요 없어요. 오늘 하루를 되돌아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나에게 있었던 일들을 기억해 보세요. 작고 사소한 일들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도와주신 많은 일들이 눈에 보이게 될 거예요. 작은 일에 감사하게 될 때 하나님은 더 큰 감사거리를 주실 거예요. 맥추감사주일 이번 한 주간 감사할 일들을 찾아보며 그럼에도 감사, 그래도 감사, 그러니까 감사, 언제나 감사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인사할까요? 샬롬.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